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지방대 육성 권한 이양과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 남해안 해양레저 관광벨트 조성 등 정부 각 부처의 새로운 정책을 잘 활용하도록 꼼꼼히 살펴 선제적으로 대응하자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중앙부처의 업무보고를 보니 새롭게 구체화된 여러 정책을 내놓고 있어 높이 평가할 만하다고 언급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국고예산 확보와 관련해서 지금부터 신규 사업 발굴을 철저히 준비해 사, 오월 각 부처 예산안에 반영되도록 하자고 말했습니다. 지방대 육성 권한 이양뿐만 아니라 지방 중소벤처기업청 등처럼 지방과 유사, 중복 기능을 수행하는 특별지방행정기관도 지방으로 이전하도록 종합적으로 의견을 제출하고 해양수산부가 남해안 해양레저관광벨트를 조성하겠다고 밝혀 삼조 원대로 확대키로 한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사업의 프로젝트와 시군 계획 등을 잘 다듬어 일선 시군에 실질적 도움이 되도록 함으로써 전남이 가장 많은 혜택을 보게끔 잘 준비하자고 당부했습니다.